강력하게 도전하겠다고 응원한 현대챔피언 고필승 선수와
고교천왕 파이팅! 파이팅!
블루코너 플래시 박미르 입장.
열심히만 하겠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레드코너입니다. 화승수 송호준 입장.
진짜 엘리트만큼 타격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저희 mma 선수들도 엘리트 못지않게 타격을 잘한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블루 코너 신장 백칠십오 센티미터 체중 육십팔 킬로그램 플래시 박미르! 이에 맞서는 레드 코너 신장 백칠십사 센티미터 체중 육십팔 킬로그램 파송수 송호준!
네, 박살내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박살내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양 선수 십 초간 눈빛 싸움 들어가겠습니다.
얘 느끼지 끼든 안 끼든 자기 마음.
자, 본 경기는 일 분 삼십 초 삼 라운드 경기로 진행되며 주심에는 류대현 심판님께서 함께하시겠습니다.
송호준 화이팅!
송호준 화이팅! 박스!
어, 양손 위주로, 어이, 그렇지, 어이.
오, 호준 잘해.
좋아, 좋아, 잘해. 잘하고 있어.
잘해. 웨이!
잘 잡아야 돼, 잘 잡아야 돼.
가까워지면 리듬 올려야 돼. 좋아. 발 좋아, 발 좋아.
잽 배도 섞어봐, 잽 배도 섞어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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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호준아, 가드 어디 갔냐?
잽 배도 섞어봐. 어이, 어, 좋다.
좋다, 호준아, 좋다.
얼굴 맞추려고 하지 말고 몰아, 링.
호준아, 좋다.
몰아서 잡아, 몰아서 잡아.
가드 바짝 올리고 머리 움직이면서. 머리 안 움직이면 머리.
줄여, 줄여, 그렇지. 그렇지.
십 초.
호준아, 좋다.
더 몰아, 더 몰아, 그렇지. 그렇지, 더 몰아.
세컨 세컨.
머리 움직임이 없어졌다. 머리.
밑으로. 아, 밑으로 주잖아.
다시 앞서.
그냥 막아.
좋아, 좋아, 좋아.
보자, 몰아야 돼. 나이스, 가드 좋다. 에이! 어이.
좋다, 좋다.
호준아, 가드, 가드.
좋아, 좋아, 앞손 더.
아이, 아까 좋아, 좋아.
몰아놓고 가야 돼. 몰아놓고 가야 돼.
잽으로 해, 잽으로. 그렇지.
앞손 주고.
받을 준비, 받을 준비. 주고 받을 준비.
어이 좋다 좋다.
삼십 초 전.
좋다 좋다.
십 초 전.
몰아야 돼.
Second round, second round. 자, 마지막 final 라운드입니다.
주고 받을 준비.
좋다 좋다.
그렇지.
가드 좋다. 가드 좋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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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
보자 보자 적극적이게.
적극적으로 해, 적극적으로.
받을 준비, 받을 준비.
그러자 좀
나오면 받아야지 바로. 나오면 받아. 받을 준비.
받을 준비.
적극적으로 해야 돼.
받아, 받아, 받아.
그렇지.
받아.
쪼개서 가, 쪼개서. 박자 쪼개서 가.
가드 좋다.
박자 쪼개서.
간다 간다. 몰아 몰아 몰아.
삼십 초 전.
좋다 좋다.
아, 더 몰아, 더 몰아. 몰아, 몰아. 들어가야 돼. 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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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디.
앞손 주고.
해봐, 해봐.
다시
계속
해봐, 해봐, 해봐.
좋아, 그렇지. 걸고 걸어 같이.
Stop!
자, 경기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팀 민혜원 십 대 구, 대신 오영석 구 대 십, 대신 김민우. 대신 김민우 구 대 십, 기세 프로모션의 승리입니다. 자, 이 경기 승리 선수는 기세 프로모션 플래시 박미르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플래시 박미르 선수 모시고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승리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생각보다 너무 잘하셔가지고 네. 좀 긴장 안 하고 있다가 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많이 맞고 그래가지고 네, 그래도 이겨서 되게 뿌듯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엘리트 복싱 선수, 네, 박미르 선수로서의 앞으로의 목표나 포부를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저는 김동현 선수처럼 되는 게 꿈입니다.
네, 또 전국체전 십오 연패 김동현 선수가 지금 현장에 와 계시기 때문에 네, 그럼 마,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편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같이 싸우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다음에 또 만나는 일 있으면 이렇게 적이 아니라 웃으면서 좋게 봅시다. 네, 감사합니다.
네, 멋진 경기 보여준 박미르 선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동생이지만 형이라고 부르고 싶은 경기력이었습니다. 네, 파송송 송호준 선수 모시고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기를 끝마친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일단은 엘리트 복서 역시 엘리트답네요. 너무 잘하고요. 어, 그리고 저 박미르 선수는 제가 원래 이 격투기 시작하기 전부터 그 티비에서 봤던 선수인데 어, 제가 이 격투기를 하면서 같이 매치가 성사가 되었다는 게 너무 싱숭생숭하고 너무 신기하고요. 너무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박미르 선수. 다음에 또 이렇게 만날 있으면은 만나서 또 싸웁시다. 감사합니다.
네, 멋진 경기 보여준 송호준 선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